안녕하세요. 파워J하리맘이에요. 오늘은 이유식 냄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겉보기에는 다 비슷한데 가격 차이가 무려 6배가 나더라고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 저도 궁금해서 꼼꼼하게 비교해 봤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정리한 이유식 냄비 자료도 무료로 나눠드리니 꼭 받아가세요. 이유식 냄비 고르기 전에 가장 먼저 정해야 될 건 바로 사이즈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이유식 냄비는 보통 14cm, 16cm 크기가 가장 많아요. 이유식 초기에 미음만 살짝 끓일 거라면 이 작은 사이즈도 괜찮아요. 그런데 중기나 후기로 갈수록 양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18cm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유식 냄비는 전부 18cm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앞서서 가격 차이가 6배가 난다고 했는데요. 가격 차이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구성 차이였어요. 크게 세 가지 구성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냄비, 채반, 뚜껑, 찜기까지. 두 번째, 냄비와 뚜껑. 세 번째, 냄비만 있는 구성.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구성에 따라서 추천 제품을 나눠서 정리해 봤는데요. 모든 제품의 공통점은 스테인리스 304 이상 재질이고, 이유식 냄비는 제가 사용해 보니 양수보다는 편수가 편해서 모두 편수 타입으로 골라보았어요. 먼저 첫 번째 구성입니다. 첫 번째 구성은 가장 구성이 많아요. 냄비, 찜기, 채반, 뚜껑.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추천 제품은 AMT와 셰프원이에요. 이 구성은 찜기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찜기가 필요하신 분께 잘 맞아요. 스텐 등급은 304 단계보다 한 단계 윗단계인 316 단계이고요. 구조는 두 가지 다 통 오중 구조예요. 아쉬운 점은 둘 다 물코가 없어요. 이유식 소분할 때는 물코가 있으면 아무래도 따를 때 편리하긴 하거든요. 두 가지 제품 다 식기세척기는 가능하고 가스레인지, 인덕션 등 모든 열원에서 사용이 가능해요. 두 번째 구성은 냄비의 가장 기본 구성인 냄비와 뚜껑이 있는 구성이에요. 추천 제품은 퀸센스와 네오플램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퀸센스 제품의 경우 통 5중이라서 무거운 편이지만 열 전도율이 좋고요. 네오플램은 바닥 3중 제품이에요. 가볍지만 가스렌지에서는 그을음 가능성이 있는 재질이라는 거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구성은 냄비만 있는 구성이에요. 뚜껑이 꼭 필요할까? 이게 정말 개인차가 크더라고요. 물 끓일 때만 뚜껑 필요해요 하는 분도 계시고, 계속 저으니까 없어도 돼요 하는 분도 있었어요. 냄비만 있는 구성에서는 총 두 가지 제품을 골라봤어요. 첫 번째 제품은 퍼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18cm보다는 조금 작은 17.2cm예요.
재질은 3중 재질이라는데 정확한 정보는 없더라고요. 판매처에 문의해도 모호했어요. 풍년 제품은 18cm 제품이고 손잡이가 우드 재질이라 식세기는 불가능해요. 하지만 손잡이가 교체 가능한 점은 장점이었어요. 이유식 하나 시작하려는데 정말 고민한 게 많죠? 영상에서 소개한 냄비 비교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서 신청 방법 확인해 주세요. 무료로 자료를 나눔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유식 마스터기 비교 분석으로 돌아올게요. 난 냄비 말고 마스터기로 할래 하는 분들 다음 편 꼭 기대해 주세요.